OK 구글, 카카오내비 실행. 헤이카카오, 근처 계곡 검색해줘.
몇 번째로 길 안내할까요?
두 번째.
오포 반송리 용연사 계곡으로 길 안내 시작합니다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헤이카카오, 대구 날씨 어때?
현재 대구는 맑아요. 이후 오후 열두 시에는 구름이 많고 아홉 시에는 흐리겠어요. 기온은 이십삼에서 이십팔 도로 더울 것 같아요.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이에요.
OK 구글, 유튜브 그대가 살아서 틀어줘.
네, 정동원의 Still Alive 말씀이시죠? 유튜브에서 재생할게요.
지금 하늘 구름색은 트로피칼해 저 태양.